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주 잡초농부 이영택입니다. 예, 오늘은 유월 이십이일 일요일입니다. 예, 어제까지 우리 상주 지역에 호우주의보가 내려가지고 많은 비가 내렸죠. 예. 어, 그래서 그런지 밭에 나와 보니까 예, 풀이 엄청나게 많이 자랐습니다. 예, 요즘은 이제 여름풀이죠. 여름풀 종류가 이제 바랭이 종류나 이제 피 이런 것들이 이제 나오는 그런 시기죠. 아, 여기는 이제 하산동에 있는 차요테 밭인데, 어, 풀이 엄청나게 많이 자랐는데도 불구하고 차요테가 예, 잘 자라고 있습니다. 아, 차요테는 초기에 아, 그늘이 좀 있어야 됩니다. 그늘이. 얘들이 어, 어, 생육 적온이 십오 도에서 이십팔 도입니다. 그리고 어, 멕시코 남부 지역이나 그 동남아시아 고산지대에서 이제 주로 자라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 그늘도 좀 있고 습기도 좀 있고 어, 물을 좋아하죠. 그렇지만 물이 고이는 건 또 싫어합니다. 예, 모든 작물이 뭐 비슷하겠지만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풀밭에서 작물이 자랄까에 대한 어떤 모든 분들이 좀 의심이 많으신데 참 의구심이 있는데 풀밭에서도 작물은 잘 자랍니다. 예. 지금 여기 보시면은 뭐 풀이 작은 것도 아니죠. 굉장히 이제 키가 크고, 어, 작물을 다 덮은 상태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이제 많이 자랐는데, 어, 그래도 차요테는 덩굴성이다 보니까 위로 올라가고 또 워낙 세력이 예, 풀보다 강하고 또 제가 이제, 어, 경쟁을 좀 심하게 할 때 좀 이렇게 주변의 풀을 제거해 줌으로 인해 가지고 예, 이제 경쟁에서 우위에 점하게 되죠. 예, 그래서 이제 이만큼 막 잘 자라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예, 차요테는. 어, 풀이 이제 이게 어, 야들이 영양분을 뺏어 먹지 않느냐 뭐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영양분을 뺏어 먹겠죠. 예, 그렇지만 지금 현재 풀을 베, 베서 어, 눕혀 놓으면은 야들이 좀 거름이 되는 거죠. 지금 저 밑에 이제 땅들이 굉장히 좋죠. 이게 예, 땅이 좋아 가지고 설쩍 당겨도 뭐 이렇게 풀이 뽑히는 그런 땅이죠. 예. 그래서 이게 이제 땅이 좋기 때문에 어, 작물이 잘 자라는 것도 있지만 이 풀이 많으면 땅이 좋아집니다. 예, 풀이 많으면 땅이 좋아지고요. 특히 차요테는 이제 이런 역이나 이런 어떤 약간 습기가 있는 풀을 우리 많이 서식하는 걸 좋아하죠. 또 작물에 도움도 되고. 예. 어, 지금 예초 작업을 이제 하고 있는데 어, 여기에 이제 어, 피나 바랭이 종류가 많죠. 이 양이 이게 엄청나잖아요. 양이. 이 풀을 이만큼 베고 나면은 양이 엄청납니다. 근데 이 많은 양을 퇴비로 다 이제 어, 이게 커버를 하려고 하면은 비용이 많이 들어가겠죠. 예. 그래서 작물이 또 그러고 이제 작물이 다양한 영양분을 먹어야 되는데, 어, 일정한 뭐 화학비료나 이제 그 정해진 퇴비나 이런 것들을 먹게 되면은 어, 쉽게 말하면 뭐 고기 먹는다 뭐 이런 거 같이 생각하고 영양제 먹는다고 생각하지만, 지금 현재 이 상황은 갖은 야채와 더불어서 다양하게 이제 종합적으로 뭐 음식을 먹는 그런 어떤 경우와 비슷하다고 보면 되겠죠. 예, 지금 풀밭에서도 이렇게 자란다는 거는 풀이 영양분만 뺏어 먹는 것이 아니고 어, 작물이 자라는데 도움이 된다고 볼 수가 있죠. 차요테는 그렇게 어, 이게 뿌리가 깊이 들어가는 작물이 아니거든요. 천근성인데 어, 화본과 작물들은 주로 뿌리가 좀 깊이 들어가는 편입니다. 그러면 땅 속에 있는 영양, 영양분을 어, 끌어올려 가지고 어, 자기들 이제 몸을 광합성 작용을 통해 가지고 몸을 만들고, 또 제가 이렇게 요 시기에 이제 또 풀을 베면은 야들이 또 이제 어, 분해되고 이래 가지고 영양분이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이렇게 자라는 데는 엄청 잘 자라고 있다, 차요테가. 예, 땅이 좋은 곳은 잘 자랍니다. 그런데 이제 보통 차요테 종자를 갖고 가가지고 실패하는 경우는 어, 물도 자주 안 줄 뿐더러 이제 그늘을 안 만들어 줘서 그럽니다. 야들은 초기에는 그늘이 필요한 작물이고, 어, 온도가 좀 낮아야 됩니다. 물론 나중에도 열매를 달 때도 똑같습니다. 삼십 도가 넘어가면은 야들은 생장을 멈춥니다. 그래서 될 수 있는 대로 지금 위에 보시지만은 작년에 어, 재배했던 그 이제 식물 잔사죠. 예, 줄기를 걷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자연 차광을 할 수 있도록, 예, 식물의 줄기가 그늘을 만들어 주는 거죠. 이 좀 게으른 농법 같은데 뭐 이렇게 되면은, 어, 작물이 자라는데 많은 도움이 되죠. 그리고 이게 지금은 이렇게 이제 당기면은 그렇게 뭐 이제는 좀 떨어지는데, 요즘 앞서까지도 되게 질겨 가지고 잘 떨어지지도 않았는데, 이제는 시간이 지나면은 작물이 자라오는 사이에 야들은 이렇게 이제 당기면은 툭툭 떨어집니다. 예, 그래서 어, 그때쯤 되면은 작물들이 자라 올라가는데 도움이 되고, 어, 이 덩쿨을 제거하기도 쉽죠. 열매가 달릴 때는 이, 어, 덩쿨을 놔두면은 야들인 데에서 떨어지는, 어, 이상한 물이 이제 가, 과일에, 예, 묻어 가지고 모양이 안 좋거나 이제 상품성이 없어지겠죠.
예, 풀은 많습니다. 풀이 많아야지 땅이 좋다는 것을 이제 증명해 보이는 그런 거죠. 예, 이게 무경운 잡초농법은 어, 제가 여러 가지 작물을 심어 봤는데 덩쿨 작물뿐만 아니고, 예, 풀 관리가 좀 된다면은 풀을 좀 키우는 것도 어, 병해충이라든가 영양분 관리에도 괜찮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특히나 이런 덩쿨 작물은 어, 많이 안 심어도 되니까, 예, 풀 관리하기도 좋고, 어, 뭐 이제 밀식 재배를 한다 하면은 풀 관리하기가 좀 힘들겠죠. 그런 때는 이제 또 다른 방법을 써야지만, 어쨌든 이랑이든 뭐 어떤 거든 전체를 다 덮는 것보다는 어, 풀이 좀 있는 것이 좋다. 예. 제초제 치는 거나 풀 깎는 거나 그렇게 많은 차이는 안 납니다. 예. 지금 이래 깎아 놓고 보면은 되게, 예, 어, 이쁘다고 해야죠. 예, 성취감이 있습니다. 예. 예. 아무튼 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풀이 그렇게 어, 우리 농작물에 어, 해를 끼치는 작물 그, 것이 아니다. 공생의 관계다. 예, 전쟁이 아니고 풀과의 공생이고, 이제 풀을 관리하는 차원에서 이제 베주고 그것을 이제 녹비 작물로 사용하는 거죠. 이렇게 하면은 일반적으로 뭐 그 퇴비를 많이 넣고 만드는 것보다 땅 만드는 게 굉장히 빨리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예, 그 부분들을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 가지고 어, 오늘 또 영상을 한번 찍어 봅니다. 예, 그리고 이제 장마가 끝나고 이제 지금 이 시기를 또 지나면은 어, 풀 베는데 또 더 애로움이 있습니다. 예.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이때 비주고 또 요때는 또 녹비로 전환하기가 좀 빠릅니다. 특히 화본과 작물은 어, 이제 섬유질이 많아 가지고, 예, 지금 베지 않으면은 어, 녹비로 전환되는데, 어, 비료 성분으로 전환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예, 아무튼 예, 오늘 며칠 동안 비가 오고 난 다음에 모처럼 해가 떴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어, 쾌청한 하루 되시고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